샌프란시스코와 뉴욕시가 주요 스마트폰 업체의 절도 방지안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와 뉴욕시는 애플과 삼성전자, 구글, 마이크로소프트 등 주요 스마트폰 업체의 모바일 기기 절도를 막을 수 있는 기술적 방안 마련을 촉구했다고 육 일 언론들이 전했습니다. 뉴욕과 샌프란시스코 검찰총장인 에릭 슈나이더맨과 조지 가스콘은 오는 십삼 일 이들 네 개 업체를 초청해 스마트폰 절도에 대응하기 위한 스마트폰 서밋을 개최하기로 했습니다. 이는 미국에서 최근 스마트폰을 훔친 뒤 중고시장에서 되파는 모바일 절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데 따른 것입니다. 뉴욕시에서는 지난해 모바일 절도가 사십 퍼센트나 증가했으며 샌프란시스코 강도의 절반 정도가 모바일 기기와 관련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